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지혜로운 단호함.
네, 이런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의 대가이신 신국원 교수님께서 저희 시심나에서도 이제 오셔서 함께 은혜를 나눠주셨었는데요. 수업 중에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총신대학교 교수 시절에 이렇게 손을 뻗고 한 바퀴를 이렇게 돌라고 하시면서 한 바퀴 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적어도 우리가 이 손을 뻗은 이 공간만큼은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저도 아마 담임 목사님한테 전해들은 얘기 같은데 이 얘기를 처음 듣고는 사실 마음이 많이 찔렸습니다. 아, 내가 존재하는 그곳에 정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가 이렇게 돌아보니까 부끄러움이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요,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동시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세워나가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에도 이렇게 우리가 함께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일상, 그 사람, 그 공동체, 그런 영역들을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고 합니다. 얼마 전 한 청년과 식사를 했는데요. 직장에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본인이 회사에서 너무 부족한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사람 있잖아요. 누가 봐도 잘할 것 같은 사람, 누가 봐도 성실하게 막 싹싹하게 잘할 것 같은 사람. 사실 그 청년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질문했어요. 아니 도대체 어떤 사람이 크리스천으로서 회사 생활을 정말 잘하는 사람인 것 같냐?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다른 이들의 일까지 도맡아 하면서 선한 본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요. 그리고 자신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에게 주어진 일 처리하기도 급급하기 때문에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고 부끄러워하면서 얘기하더라고요. 대화하는데 직장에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좋은 본을 보이고 싶다는 그런 소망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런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어떻게 하면 내가 나 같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내 일상에 세워져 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 세계관 학교도 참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점검하고 수정하는 그런 시간인 것이죠. 오늘 본문 속에서 만나볼 이 느헤미야도요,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느헤미야에게는 특별하게 정말 가시적인 목표가 있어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죠.
느헤미야의 직장은 페르시아 왕궁이었습니다. 왕의 최측근 술관원장이 된 이 느헤미야는 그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하면 세워갈까 고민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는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이 환난, 능욕받고 성은 무너지고 궁이 불에 탔다, 이런 얘기를 듣고 조국을 위해 울면서 기도했어요. 금식했어요. 그리고 왕에게 요청했고요. 결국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도록 왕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온 것이죠. 정말 여기까지 희망찬 상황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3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보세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는 이 방해꾼들이 여기도 어김없이 등장합니다. 이 방해꾼들은요, 단순히 그냥 좀 불편한 정도가 아니에요. 이들은 지금 비웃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그들을 방해하고 싶어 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그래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과정도 이와 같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는 분명히 지금처럼 불완전하지 않은 새하늘과 새 땅인데요. 그러나 깨어진 이 땅에 발을 디디며 살아가는 우리도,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는 이 느헤미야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지 못하게 하는 이 방해꾼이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아주 단편적인 예로 다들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뭐 수요기도회 드리고 온세대 예배 드리고 은혜 정말 많이 받고 결단하고 나서 집에 돌아가서 가족과 싸우고 가는 길에 차에서 말다툼하고 있으시죠? 전 청소년 시절에 그런 정말 많았는데, 청소년 수련회 가가지고 정말 뜨겁게 기도하고 오자마자 엄마랑 한번 대판 싸우고, 엄마가 꼭 그럴 때 건드리죠. 공부 안 하냐고, 방학숙제 다 했냐고.
그러면 그게 또 화나서 막 싸우고. 이게 뭐 사실 누가 잘했고 누가 잘못했고를 떠나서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발걸음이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고의로, 누군가는 실수로, 연약함으로 믿음의 이 걸음들을 어렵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의 마음속에는요, 자꾸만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지금 보고 싶어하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이런 거예요. 만약 우리 가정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간다면 우리 가정은 갈등이 일절 없고 항상 웃고만 있으며 아이들은 울지 않고 떼를 쓰지 않으며 자녀들은 부모의 모든 마음을 헤아리는 위대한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죠. 만약 우리의 직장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간다면 여기에도 갈등이 일절 없고 항상 웃고만 있으며 남의 일을 모두 도맡아 하겠다는 직원들만 있고 칼퇴근과 주 3일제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의 삶이 뒤죽박죽인 것 같다면, 이렇게 이상적이지 않다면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깨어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 나라를 열망하는 우리의 삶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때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겠구나 하는 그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우리의 삶에 어려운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당연한 듯 얘기했지만요, 사실 그렇게 쉬운 얘기는 아니죠. 이런 상황들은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우리를 분노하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외롭게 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 느헤미야도 얼마나 지금 큰 스트레스를 받았겠어요. 지금 7절에 보면요, 여기 등장하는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들, 암몬, 아스돗 사람들, 특히 이들은요, 유다를 둘러싸고 북쪽, 남쪽, 동쪽, 서쪽 완전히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언제든지 이들을 도발하고 공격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느헤미야와 이 유다 백성을 방해하는 이들은 그냥 누군가가 방해하는 정도가 아니라 실체가 있는 정말 위협적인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느헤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산발랏의 조롱과 비아냥과 말도 안 되는 이간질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아요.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하는데요. 4절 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아멘. 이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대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느헤미야의 대처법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문제들은요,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점점 더 커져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못 보게 해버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성경의 인물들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가인은 아벨만 보다가 결국 살인을 저질렀고요. 그러나 아벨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봤죠. 사울은 끊임없이 다윗과 자신을 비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산발랏이 지금 아무리 느헤미야를 도발하고 위협해도 지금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향해서 한번 좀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에 이 산발랏과 도비야는 어떤 모습으로 찾아옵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그 삶을 방해하는 것들은 어떤 것입니까? 때로는 산발랏과 도비야가 우리 마음에 엄습하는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주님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죄책감, 모든 것이 내 기준으로 돌아가야만 하는 이기심, 쉴 새 없이 찾아오는 분노, 다른 사람을 바라보며 갖는 비교의식, 무언가를 감당하면서 찾아오는 과도한 불안, 부담감, 또는 우리와 관계 맺는 어떤 사람일 수도 있겠고요. 건강 문제, 돈 문제, 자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의 시선들을 자꾸만 빼앗는 것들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갔던 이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 토하는 이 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계속해서 지금 성벽 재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성벽이 서로 다 연결은 되었고요. 그런데 높이는 한 반쯤 이제 쌓아 올라졌어요. 그래도 여전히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느헤미야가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기도 이후에 지혜로운 단호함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문 4장 13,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싸워라 말하면서 이제 지혜롭게 전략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이 오래 동요하지 않도록 빠르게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취약 지점을 집중적으로 방어하고요. 가족들과 함께 배치해서 그들이 가장 소중한 가족들을 지키며 그들이 지킬 수 있는 마음, 싸움의 그 동기들을 부여하기도 했고요. 일과 방어를 병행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나팔 소리를 듣고 그리로 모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구축했습니다. 밤낮으로 경계를 늦추지 않도록 했어요. 사실 정말 탁월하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그 방해 세력에게 대처하기 위해서 아주 단호하고 아주 지혜롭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을 위협하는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대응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런 느헤미야의 모습은요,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적의를 보인 그 사람들에게 당연히 이렇게 단호하게 해야지, 당연하지. 그런데 지금 이 느헤미야의 이 대응을 우리의 일상으로, 우리의 현실로 가지고 와보면요, 이런 느헤미야의 단호함은 당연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왠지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우리에게 적의를 보이더라도 나는 왠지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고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든 것을 포용하고 모든 것이 괜찮고 모든 것을 이해하는 사람처럼 행동해야 될 것 같다는 거죠. 특히 내가 크리스찬이고 상대는 내가 크리스찬인 것을 알고 있고 또 심지어 상대가 넌 크리스찬일 때, 크리스찬이 아닐 때 우리 더더욱 그런 마음들을 갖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조금 발끈해서 잘못 대응하면, 아니 한마디라도 뭔가 해서 갈등이 생기면 막 나를 자책해요. 아, 내가 또 복음을 막았지. 그러면서 죄책감을 가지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들이 들 때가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적용하는 것 같아요. 항상 모든 사람을 품어라. 항상 모든 상황 속에서 참아라. 절대로 갈등을 일으키면 안 돼. 이렇게 적용하기 일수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분노하셨죠. 그래서 채찍을 만들어서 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외식을 단호하게 책망하셨고요. 베드로에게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고 직접적으로 책망하기도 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기도하기 위해서 아파서 예수님을 찾아온 자들을 떠나서 물러가기도 하셨어요.
고통스러운 관계 떠나기의 저자 게리 토마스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들을 가려낼 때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한 번뿐인 삶을 최대한 활용할 때다. 그 말인 즉 우리가 약간의 수비법을 배워야 한다는 뜻이다. 독이 되는 사람들이 당신을 넘어뜨리거나 혼란스럽게 만들도록 허용하지 않겠다고 오늘 결심하라. 그렇게 허용하기에는 당신의 사명이 너무나 중요하다. 우리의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받아주지 말라고 약간의 수비법을 배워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사람의 몸을 입고 그럴 실력이 없잖아요. 모든 것을 다 받아주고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실력이 없습니다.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이 가운데 때로는 지혜로운 단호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불의와 착취, 파괴적인 관계와 행동에 대해서 분명한 경계선을 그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러한 경험들을 한 적이 있어요. 선한 마음으로 좋은 관계를 위해서 무언가 양보하고 감수했는데 어느 순간 그게 당연한 게 돼버리고 오히려 저에게 더 큰 부담감으로 돌아오는 듯한 그런 경험이요. 때로는 우리가 가진 크리스찬이라는 그런 이름 때문에, 저는 사역자라는 이 직분 때문에 세상의 부당한 요구 앞에서 홀로 끙끙 앓으면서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잘하는 일인가? 이렇게 번민할 때도 있습니다. 제 사역 초창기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당시 우리 교회는 지금 여기 상가 오기 전에 그 전 상가에 다른 이제 가게들과 같이 한 건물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거기는 상가 번영회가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청소, 관리비, 수선비 이런 다양한 사안들을 같이 논의하고 조율하고 했었는데요. 한 번은 이제 상가 번영회에 모인다 그래가지고 제가 갔습니다. 교회에서 제 대표로 간 거죠. 한번 상하수도 요금을 이슈로 모이게 됐는데, 이제 그 건물은 각 층마다 계량기가 없어서 이제 계량기 하나를 저희가 이제 각 쓰고 있는 평수만큼 나눠가지고 n분의 1로 이렇게 물값을 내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아무도 이거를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있다가, 그런데 이제 교회가 점점 성장하면서 뭔가 미묘한 기류가 생겼습니다. 그분들의 눈에는 저희 교회가 엄청 성장하고 지금 그래서 그 돈을 다 낼 수 있는 것처럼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슬쩍 수도세 얘기를 꺼내더니 요즘 교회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주일에는 수백 명이 오더라고요 하면서, 와, 그럼 화장실도 많이 쓰고 물도 제일 많이 쓰겠네 하면서 막 그러면서 분위기가 막 몰아가는 거예요. 저희가 막 수도세를 내야 될 것 같아요, 상황은. 그러면서 갑자기 한 사람이 그러면 수도세를 교회에서 조금 더 내는 게 맞겠네요 하면서 막 몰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근데 단호하게 제가 얘기하지 못하고 순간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들이 막 복잡해지더라고요, 머리가. 아, 교회니까 이 정도는 좀 감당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교회가 사랑을 말하면서 이것도 아까워서 인색해 보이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분위기는 이미 교회에서 내는 걸로 지금 막 기울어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 너무 말이 안 되죠. 교회에서 그걸 내는 게. 당시에 일주일에 한 번 그냥 저희 밥 먹고 뭐 그거 말고 물 쓸 일이 따로 없지 않습니까? 주일에 한 번 뭐 많은 분들이 오시지만 주중에는 조금씩 오가면서 화장실 사용하는 정도지 뭐 사용량이 많을 리가 없잖아요, 교회에서. 거기 식당들 많았는데 식당에서 물 쓰는 것보다 이게 어떻게 더 많이 씁니까, 그걸. 그래서 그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분위기가 갑자기 막 어색해지더라고요. 쫙 조용하면서 정적이 흐르는 거예요. 그분들은 제가 그렇게 얘기할 줄 몰랐나 봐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결국 현행 유지로 일단락 되긴 했습니다. 재밌는 건요, 제가 그렇게 얘기하고 이제 상가번역회가 파한 다음에 한 1, 2주 정도 저를 보면 약간 어색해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막 대면대면해요. 근데 그 후에 번역회를 다시 모였더니 그때는 오히려 저의 막 의견을 묻고 막 협력하려는 모습으로 막 직접 <laughs> 적극적으로 저한테 막 얘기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사실 당연한 일이었잖아요. 저는 그냥 맞는 말을 했을 뿐입니다. 근데 저는 단순히 그날 그냥 교회 수도세를 아꼈다 이러한 것보다 중요한 것을 배운 것 같습니다. 아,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방법이 무조건 다 수용하고 무조건 알겠다고 하고 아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아니었구나. 아, 물론 제가 그 상황에서 왜 이래, 왜 억울하게 왜 이래 하면서 막 분노하면서 아이 그럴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막 소리만 쳤다면 얘기는 또 달라졌겠죠. 근데 참 은혜인 것 같아요. 이 분노 덩어리인 제가 거기서 <laughs> 분노하지 않고 돌아보면 사실 그게 그분들이 인색함으로 느꼈을 수도 있는데, 그런데 감사하게도 지혜롭게 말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더라고요. 혹시 여러분 크리스찬이라서 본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감당하고 모든 것을 견디고만 계시진 않으십니까? 오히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야 하는 우리의 삶을 붙잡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이 우리를 둘러싼 모든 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고 해서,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으면 한다고 해서 내가 모든 것을 다 감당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그렇게 모든 것을 감당하고 모든 것을 해주어도 상대방은 만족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삶을 통해서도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 배우자에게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우리 아내에게 착하게 그냥 잘해주기만 한다고 해서 세진사모가 막 행복해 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을 겁니다. 내가 지금 왜 화나는지 알아? 바로 물을 거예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 바로 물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고 그것에 대해서 적절하게 반응해 줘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 삶에서 크리스찬이라서 지혜롭게 단호하지 못하고 끌려다니거나 힘들어했던 그런 삶이 있으시다면, 혹은 이렇게 착하게 살아야 할 것 같아서, 크리스찬이니까 이래야 될 것 같아서 말도 못하고 계셨던 그런 경험이 있다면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이 여정 속에서도 지혜로운 단호함으로 대응한 느헤미야. 그리고 이러한 지혜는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환상 속에 착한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 정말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결국 이 느헤미야의 적절한 대응으로요, 하나님을 향한 이 고정된 시선으로 성벽 재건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건된 성벽을 성벽 안에, 성 안에서 누리며 말씀 앞에 이제 서기 시작했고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 8장 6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느헤미야가 달려가며 그 몸부림쳤던 그 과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우리가 속한 곳에서 몸부림치고 있는 것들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겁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결단과 그러한 진리를 붙들므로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복된 삶으로 인도하시는 주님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